기아 타이거즈가 드디어 연습 경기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한복판은 초대형 슈퍼스타 재능으로 불리는 윤도현이 있었는데요. 경악스러울 정도의 홈런이 터졌을 때 케이티 주루 코치자 타이거즈의 레전드인 이종범조차 입을 다물지 못했다는 후문이 전해졌죠. 조용하던 타선이 화끈하게 폭발하자 연습 경기 연패에 시달리던 기아는 육 대 이 완승을 거두며 캠프 마지막을 기분 좋게 장식했는데요. 단 한 방으로 팀 분기를 뒤든 윤도현의 력에 구단 내부에서도 김도영과 함께 또 하나의 천재 타자가 나타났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이 신예의 파워가 정규 시즌에도 이어질지 팬들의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는 상황인데요. 마지막 연습 경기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삼월 삼일 일본 오키나와 킹 베이스볼 스타디움에서 열린 케이티 위즈의 스프링 캠프 마지막 연습 경기에서 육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앞서 연패에 빠지며 이번 캠프에서 유독 승운이 따르지 않았던 기아였다. 지전 삼성전을 내리 내줬고 이대로 한 경기도 못 이기고 시범 경기로 가는 거 아니냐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죠. 그러나 마지막 기회인 이날 경기에서 기아 타선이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요. 장단 십육 안타를 퍼부으며 케이티 마운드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특히 이 회 말 이우성의 동점 솔로포를 시작으로 사 회 말 윤도현의 초대형 트럼프가 터져나왔고 오 회 말에도 추가점을 보태며 육 대 일까지 달아났는데요. 케이티 구 회 초 한 점을 만회했으나 경기를 뒤집기엔 역부족이었고로서 기아는 오키나와 연습 경기를 일 승 사 패로 마무리하며 승리의 기분을 안고 범 경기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이 경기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건 위라이라 불리는 내야수 윤도현이 터뜨린 한 방이었는데요. 사 회 말 선두타자 패트릭 위즈덤의 이 루타 후 이우성이 삼진으로 돌아서며 잠시 뜸을 들이던 기아 타선은 곧바로 윤도현이 타석에 들어섰죠. 케이티 투수 고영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의 상황에서 백이십구 킬로미터 체인지업을 스트라이크 존에 꽂았는데 윤도는 이를 거의 직선 타쳐 잡아당겨 좌측 담장을 훌쩍 넘겨버렸습니다. 공이 낮게 날아가더니만 총알처럼 펜스를 넘어선 것이었죠. 현장을 지켜본 목격자들에 따르면 그 타구는 평소 보던 포물선과 달랐다는 평이 많았는데요. 김도영의 라이벌이라는 수식이 무색하지 않게 김도영 못지않는 배터 스피드를 보여준 셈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케이티 주루 코치이자 타이거즈의 전설적 스타였던 이종범 코치가 이 장면을 보며 저렇게 날카로운 궤도의 홈런은 정말 오랜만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는요. 고영표의 공이 절대 나쁜 게 아니었는데 윤도현이 스윙 타이밍과 파워를 완벽히 맞춰내니 저런 홈런이 나오는구나 라는 게 전체적인 현장 반응이었죠. 한편 이날 기아 타선은 전반적으로 뜨거웠는데요. 이 회 말 이우성의 솔로포로 동점을 만든 뒤 삼 회 말 역전 득점을 뽑아 이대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 회 말 윤도현의 특포가 장렬하며 사 대 일로 달아났고 이어 김태군의 간 이 루타와 박찬호의 내야 땅볼 타점으로 점수차를 벌렸죠. 다섯 말에도 이우성의 적시타로 육 대 일을 만들었고 케이티가 구 회 초 한 점을 만회했지만 기아가 일찌감치 승부를 결정지은 흐름이었습니다. 새 외국인 타자 위즈덤, 감각적인 루타로 첫 단타를 신고했는데요. 그동안 연습 경기에서 출전이 별로 없었던 위즈덤은 한국 투수의 공을 더 많이 경험하겠지만을 보였었는데 이날은 본격적으로 스윙을 펼쳤죠. 여기에 이성도 홈런과 적시타를 더해 맹활약했는데요. 김태군과 박찬호, 박정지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기아의 연습 경기 최종전에 꽃을 피웠습니다. 마운드에선 양현종이 삼 회까지 소화하며 실점을 허용했는데 최고 구속은 백사십이 킬로미터 있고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을 다양하게 시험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현종이 의도적으로 커브 비중을 높였는데 큰 문제는 없었다 고 평했습니다. 사, 사 회부터 등판한 황동하는 삼 이닝 무실점 호투로 눈길을 끌었고 임기영과 조상우가 일 이닝씩 무실점, 마무리 정해영은 실점을 기록했지만 범 경기에서 조정하면 문제없다는 평가였습니다. 한편 서건창이 외야 기용 시나리오도 일부분 실험했는데 오 회 말 이후 교체 투입되어 외야까지 커버 가능한 멀티플레이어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범호 감독은 팀의 유연성을 높이려면 포지션 변경은 필수다. 서건창이 몸 상태만 괜찮다면 외야도 가능하다. 고 거듭 강조했죠. 연습 경기 성적은 일 승 사 패이지만 마지막 날 화끈한 승리를 거둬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는데요. 이범호 감독도 사실 마지막까지 승리 없이 캠프를 마칠까 봐 걱정이 컸다. 하지만 선수들이 끝까지 집중력을 보여줬고 오늘처럼 장타가 터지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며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특히 윤도현, 이우성, 위즈덤 모두 홈런 장르를 만들어주니 우리가 고민하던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며 한껏 웃어 보였죠. 시범 경기는 곧바로 삼월 팔일부터 시작되는데요. 기아는 윤도현을 포함한 주전 내야진을 적절히 돌려가며 최적의 오더를 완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기아에게 가장 큰 이슈는 윤도현이 시범 경기에서도 자신의 재능을 계속 터뜨려줄까라는 것인데요. 이미 팀 내 최고 재능 중 하나인 김도영에 이어 윤도현이 폭발하면 기아 내 아즈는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적고 역동적인 라인업을 자랑하게 되죠. 베테랑 주전들 아지 복귀한다면 기아의 화력은 크게 업그레이드될 전망입니다. 한 야구 관계자는 작년까지만 해도 윤도현이 이름을 들어본 팬이 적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종범 코치가 경악했다고 할 정도면 재능만큼은 확실하다고 볼 수 있다. 정규 시즌 초반 두세 경기에서 좋은 인상을 남긴다면 단숨에 스타덤에 오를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 고 내다봤습니다. 또한 빅리그 출신 거포로 주목받은 위즈덤, 이날 이 루타, 볼넷을 뽑아내며 걱정을 덜어냈는데요. 변화구 대처나 컨택 능력이 미지수라는 지적이 있었지만 이번 경기를 통해 공을 꼼꼼히 내는 선구안을 보여주고 빠른 배트 스피드로 장타를 생산하면서 이 정도면 문제없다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기아 팬들은 역시 메이저리그 출신다운 파워와 눈이 다르다며 반색하는 분위기인데요. 실제로 위즈덤이 정규 시즌에도 이런 타격감을 보여준다면 기아 타선의 폭발력이 한층 더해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결론적으로 기아 타이거즈는 마지막 연습 경기에서 드디어 육 대 이로 완벽한 승리를 거뒀죠. 그 승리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윤도현의 초대형 홈런이었습니다. 지켜보던 이종범 코치도 경악했다는 후문이 돌 만큼 완벽한 타구로 담장을 넘긴 것인데요. 이제 기아는 연습 경기 연패 늪을 벗어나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범 경기에 돌입하게 되었죠. 김도영 라이벌로 불리는 윤도현의 재능이 정규 시즌에서도 꽃피울 수 있을지 팀 간판이 또 하나의 천재 타자를 원하는 타이거즈 팬들의 기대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